방금 방금 반갑습니다. 이리 아직 혹시 제가 혹시나 해서 물어보는 건데 혹시 제가 이터널 리턴 하는 사람들을 메이플로 빼가는데 일조를 했나요? <laughs> 아니지, 원래 하던 사람들이 간 거지? 뭘 내야. 안 믿어, 안 믿어. 그럴 리가 없어. 야, 근데 역으로 메이플 하던 사람들을 이터널 리턴으로 끌고 왔을 수도 있잖아. 한 명이라도 있겠지. 설마 설마 아예 없겠어? 일이 망했나요? 그러니까 들어와. 이기적인 놈, 이 니가 망해도 좋다 이거냐? 근데 왜 일이라고 하는 거냐고? 아, 이거 노래 이거 나오나? 아, 이거 나 <laughs> 이 노래 이것도 뭐 이터널 리턴 안 나오냐? 이터널 리턴 노래 안 나오냐? 아니 이거 아니 사이온이 너무 중독적이야. 아, 이거 노래가 너무 좋음. 이털이에게 먹히며 죽는 게 진정한 애국이란 말이다. 이기적인 놈 이털이한테 죽는 게 이기적이란 말인가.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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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등 딱 하고. 아, 젠장 풀템이네. 살려주시라요. 방진이 오늘도 청소하러 왔습니다. 아, 나도 청소 참 좋아하는데. 청소 청소 청소. 아, 찌몽이 오늘 씻는 날 할까? 응? 참 씻어? 아, 내가 잘못했다 진짜. 내가 어? 내가 잘못이다 이거는. 내가 이런 채팅이 안 날 거라 생각했을까? 아니야, 난 알고 있었을 거야. 그런데 너 이런 말을 왜 했지? 이거는 나의 잘못이다. 아, 채팅 차단이 안 된다고? 그거 치지직 북인데. 가끔 치지직 북으로 그냥 채팅 안 없어지던데? 차단 먹어도? 난 치지직이 뭘 해줬으면 좋겠냐면은 일단 지우개, 채팅창 지우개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진짜로. 채팅창 지우개랑 투표 부탁드립니다. 파트너부터 달라고 하죠. 근데 그거는 내가 받기엔 너무 높은 산이야. 오, 앞으로 오 년만 더 열심히 하면은 어떻게 눈에 안 띌까요? 종겜을 하기. 가끔씩 종겜을 해라. 근데 진짜 순수하게 이터널 리턴만 해서는 안 될 것 같은데. 약간 뭔 느낌인지 알죠? 게임의 다양성 뭐 그런 걸로. 어. 오씨. 아! 에이, 이거, 이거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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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이, 그래도 열심히 이터널 리턴 하다 보면은 될 거야. 언젠간 우리 이리도 흥하는 날이 올 거야. 메이저로 가는 날이 올 거야. 이리가 커지면 나도 좋아. 좋아 좋아. 아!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이리가 커지면 좋아 좋아. 왜?
아, 사 년 계약 끝나면은 일 위로 올지 몰라요. 이렇게 준비 완료. 이거 확실히 그 롤에서 오시다, 오시는 분들이 자꾸 좋은 말 해주셔. 롤 초창기 느낌 나가지고 기분이 좋다.
이터널 리턴이 옛날 롤 느낌이 좀 나가지고 재밌더라고요.
이건 진짜 근데 진짜 좋은 신호거든요.
어 맞아요. 저도 약간 그런 느낌이긴 했어
진짜 몰라 이거는.
네, 네.
가지고.
이건 진짜 몰라.
요즘 롤이 살짝 공산주의화 돼가지고. <laughs>
우리 이터널 리턴 그 전까지는 이쁘게 뭐 준비해놨죠. 나 꿈에서 오늘 일이 이터널 리턴 잘 되는 꿈 꿨다니까? 제가 진짜 웬만한 꿈들 꾸면은요 거의 그대로 이루어지거든요? 아니 나 진짜 오늘 꿈에서 이터널 리턴 놀이공원 만드는 꿈 꿨어. 막 워터파크 이런 거. 아, 진짜 이터널 리턴 꿈 별로 안 꾸는데 진짜 이거는 뭔가 느낌이 좋음. 그 이리파크 열리기 전에 이리 스트리머들 싹 불러가지고 한번 소개해주고 많은 홍보 부탁드립니다 막 이렇게 하고 막 그랬단 말이야. 들어가자 들어가자. 음. 무빙. 오, 슉? 빼지 말걸 그랬나? 아, 이런. 아, 너무 아쉬운데? 한번 빼지 말고 그냥 토무스로 버틸 걸 그랬나, 이거. 어. 좋은데? 좋았는데. 아쉽다리.
제대로 다녔던가?
메, 맥을 아이드. 어? 야, 일로와, 일로와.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Good. 아! 맛있어요. 아래 갈까요? 할만한데?
음.
토무스! 여기, 여기, 여기. 나이스! 어? 오. 오. 야, 이안 미쳤는데? 차. 너의 뭐야, 이거? 평? 평? 뭐야, 이거? 어? 컷, 컷, 컷! 죽어주시죠. 갈까? 들키긴 했다. 얘네들 우리 봤을 텐데? 음. 숏! 오케이, 마무리. 금고 아껴. 금고 아껴. 음. 자, 자, 빠지자, 빠지자. 내 팀이 나요. 오! 슛! 나이스. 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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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여기로 가. 어, 앞, 앞블링크 썼는데, 얘? 앞블링크 썼는데?
뇨. 아, 토마스. 비 좀 재우자, 비 좀.
아, 보기 심히 좋구나.
오케이. 나이스!
제가 이럴 줄 알았어.
우리가 이겼다잉.
마지막 남은
오, 씨. 임스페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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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케이. 아, 안 되겠다, 이거. 아, 너무 아쉽다, 이거. 얘네들 뭐 때려칠 수가 없네. 깔미. 에헤이. 크샨테 말고 롤리안으로 바꿀까요? 나중에 이, 이터널 리턴이 롤보다 올라가는 날이 올까? 그걸 믿고 지금 님물뉴런의 주식을 산다면? 님날 비트코인도 이천구 년도에 어? 그 아무도 그냥 몰랐어. 그냥 그때 사는 사람이 승자야. 그런 것처럼 이터널 리턴도 지금 지금 잡아놔야 된다. 나는 이터널 리턴을 믿겠다. 사 년 뒤면 bangjjee 메이플 스트리머 돼 있을 것 같은데. <laughs> 가능성 있어 보이냐 왜? <laughs> 귀농하고 막. 어. 야, 얘 평타만 때리는데 이거. 오, 뭐야. 야토! 오늘은 찌봉이 대리 부작을. <laughs> 그, 근데 이터널 리턴 안 되면은 나는 그냥 진짜 유튜브 같은 걸로 해가지고 그것만 해야겠다. 유튜브 친구들 안녕! 자, 오늘은 저 얀이 이걸로 이렇게 일 등을 할 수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아, 맞다. 그때 이게 망했다고 했지. 아, 오늘은 그러면 이걸로 큐브 몇 개만 레전더리 갈 수 있는지, 아니면 에이에스엠알. <laughs> 아니면 그냥 에이에스엠알 해버려.
왜? 진주의 양념 여덟 시냐?
자, 여기에 두 팀, 두 팀?
한 팀만 살아서 나갈 수 있어.
두 팀 있죠?
경계를 늦추지 마.
아, 개 아파.
공과 방해 좋아.
갈 수밖에 없는.
기꺼이 받아내드리죠.
어. 오케이. 갑니다.
터미네이터.
냐!
누가 이길지 해볼까?
오.
시원하게
오. 오. 도발. 으익! 야. 살 수 있나?
저기요.
첫! 오케이. 촬영 갖고. 또, 또, 또. 어, 한, 한 명 어디 있어, 이거? 오케이. 탄다, 탄다, 탄. 오케이. 개피요, 개피.
아, 역시 내가 선택한 그대답게 상을 내려주겠노라.
자, 여기, 여기. 시간이 없다, 시간이.
진주에게 반기를 들면 어떻게 되는지 똑똑히 보여주고 오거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이거 됐다 됐다. 야, 좋았어.
시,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
금구 싸움 갈 것 같은데?
기특한 그대에게 상을 내려주겠노라.
잠시만. 에이든 할 수 있나? 야, 나이스. 하, 털어주세요. 음. 회회! 회! 제하! 야! 좋았어! 아, 마지막에 큰일 난 줄 알았네. 네, 네, 네. 막건건 일 등으로 넣으신 거 아니냐고요? 근데 제가 덴마 잡고 카멜로도 개피로 만들었죠? 그러면 누울만 하잖아.